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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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만 떠올리는 내
진짜 너무하네. 어? 아, 일단 연락처는 받았는데. 저희 같이 밥이라도 먹을까요? 어? 답장 왔다. 고백을 어떻게 하지? 이렇게? 아님 이렇게? 이렇게? 어? 답장 왔나?
그럼 저희 지금 만날까요?
네.
밥 맛있게 먹었어.
다행이다.
나 이제 수업 있어서 갈게.
잠깐만. 어?
어, 저기, 우리 그냥 친구로 지내자.
차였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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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나도 꽃 받고 싶다. 얘는 꽃도 받았네. 아, 외롭다.
너 소개팅 할래?
응, 응, 응. 어디 다녀? 여기랑 가까워?
걔도 성대야.
음, 어디 나도 CC 한번? 그럼 저희 도서관 앞에서 볼까요?
좋아요.
아, 언제 와? 이십 분째인데. 아, 언제 오지? 어디세요?
저 도서관 앞이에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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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 새끼랑 나는 씨씨였다. 아무것도 모르던 새내기 때 오빠가 건네준 초코우유 몇 개에 난 홀라당 반했고 그렇게 난 씨씨가 되었다. 난 첫 연애라서 오빠가 많이 도와줬다.
어? 그 오빠.
우리 과에서 내가 그놈의 여섯 번째 여자친구라는 사실을 안 건 이 학기가 지나서였다.
말도 안 돼. 뭐야, 오빠? 우리 과 여자들 다 오빠 전 여친이었더라? 어떻게 나한테 말 한마디 안 할 수 있어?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그게 말이 돼?
그, 그게 뭐 대수야?
문제는 헤어지고 나서였다. 아니 그 새끼가 동네방네 다 내 욕을 하고 다니는 바람에
규민아! 규민아.
인싸였던 난 과방에도 못 들어가는 처지가 되었다. 그런데 오늘 우린 같은 조가 되었다. 같이 듣는 거 알았을 때 바로 드랍할걸.
저 혹시 두 분 싸우셨어요?
아.
샹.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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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빠는 다 알아.
귀여운
God on a boat on a hot summer day.